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어비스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금 타임라인에 대한 누락, 그거와 관련된 영상입니다. 이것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다들 알고 있는 사실 팩트 하나 체크. 기본적으로 유저들의 모든 강화, 신화, 에픽 득템 모든 기록이 다 남습니다. 팩트가 맞죠? 여러분들에게 가장 의심받는 지금 운영자 계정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아초타르테가 아니라 새로운 캐릭, 너무 이게 까도 까도 증거가 많아서 겨유 나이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보세요. 아까 스샷 찍은 거. 겨유 나이트는 지금 가중처벌, 그리고 카펠라의 성은 빛의 해방자, 뭐 일단 뭐 탈리스만, 죄의 추적자, 컴패션 뭐 이런 거 끼고 있는데 이건 그렇다 쳐. 어차피 오늘 보여드릴 건 이게 아니거든. 판데모니언 십삼 증에 나머지 올 십이 증입니다. 증폭 졸라게 많이 했겠죠, 누가 봐도. 그런데 이게 만약에 버그 때문에 누락이 된 거라면 그래도 기록이 남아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거유 나이트 잘 보세요. 다른 거 말고 강화 증폭만 보겠습니다. 강화 증폭 필터 맞죠? 제대로 했어요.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타임라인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냥 오류인가요? 지금 타임라인 주작에 관해서 몇몇 분들이 의혹을 제기하는데 제발 단순하게 증폭 수치만 비교해봐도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보세요. 기록된 것들 이게 전체가 다 누락이 됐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왜 쫄리면 왜 길드를 바꾸고 다 길드 탈퇴하고 왜 그런 작업을 해놨겠어. 그리고 얘가 이미 운영자라는 거 이미 밝혀졌었잖아. 오늘 이 영상은 제가 너무 슬퍼서 찍었어요. 타임라인에 뭐 한두 개 누락은 될 수 있겠죠. 뭐 그래, 많이 잡아서 증폭 존나 많이 하면 한 열 개 누락됐다고 쳐. 근데 이건 몇 개가 누락이 된 거야? 여러분들이 말해봐요. 몇 개가 누락이 된 것 같아요? 누락이 아니라 그냥 템을 생성한 거잖아요. 누가 봐도 영자분들이 잘못한 겁니다. 자, 하나 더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에어비스의 십이 증 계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에어 송송이 같은 경우는 스펙이 무기 십삼 강에 십이 증, 여러분들 생방 보는 데서 몇백만원 써가면서 했어요. 자, 필터 강화 증폭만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똑같은 무기 십삼 강에 십이 증인데 나는 이렇게 기록이 백 개 이상인데 팔라 계정은 왜 열세 개밖에 안 돼? 증폭 기록이 다 실패한 거조차도 심지어 다 남는데. 어? 야, 이쯤 되면은 더 이상 무슨 설명이 필요할까요? 그깟 길드원들 계정의 상태가 이렇게 의혹 덩어리입니다. 의혹이 아니라 팩트 덩어리죠. 지금 몇몇 친구들이 타임라인에 일부 누락된 걸 가지고 그게 대부분 거짓이다라고 물타기를 하는데 누락이라고 치기에는 너무나 많은 자료가 없어요. 상식적으로 증폭이 all straight로 떠도 어? 지금 거의 그 정도 확률로 뜬 거 아니야. 근데 심지어 기록도 안 된 게 너무 많아요. 그깟 길드 계정만. 우리 하나만 더 보죠. 하나만. 하나만 더. 여러 캐릭이 심지어 다 누락이래. 자, 아까 요원 계정 보자. 요원. 요원. 아, 자, 이것도 보자. 아초타르테. 이거 점핑캐인가요? 보세요 여러분들. 스샷 찍어온 거. 이거 주작인가요? 봐봐요. 이거 내가 아초타르테 여기 지금 보면 넥스를 먹었고 암살자 먹었고 수문장 먹었고 로도스 먹었고 팔월 이십오일인가요? 한 달 만에 이거 어떻게 이렇게 먹었어? 자, 이건 뭐 그렇다고 쳐. 이건 그렇다고 쳐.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는 건 아초타르테가 아니라 십사 증 계정. 자, 요원 일 등이죠. 이거 지금 템 다 빼놨지만 얘 볼게요. 치매 요왕원. 이 무기 십사 강에 다크버스가 십사 증이에요. 증폭 수치만 보겠습니다. 상식적으로 저 증폭을 띄우려면은 뭐 한 이백 개는 돼야겠죠. 자, 필터 강화 증폭 제대로 걸었습니다. 어?
지금 이것도 다 누락인가요? 말 좀 해주세요. 야, 어떻게 하면은 삼십칠 개밖에 기록이 안 남는데 어떻게 십사 진을 띄우면서 버그로 그냥 누락 오류로 치기에는 증거자료가 너무 많어. 오늘 이 영상 바로 올라갑니다. 왜? 나도 답답하거든. 지금 타임라인 뭐 한두 개 누락된 거, 일반 유저가 타임라인 한두 개 누락된 거랑 대놓고서 이렇게 타임라인이 수백 개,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여러분들이 봐봐요. 계정 생성일부터 이천십칠 년도부터 지금까지 증폭 기록이 삼십칠 개밖에 없는데 이 스펙이야.
치매요양원 신화 득도 타임라인 없어.
누가 봐도 운영자잖아. 템 생성해서 한 거예요. 이거 잘못했다고 인정하고 깔끔하게 사과하고 끝냅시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여러분,
그냥 형이 오류라고 믿고 싶은 거 아냐?
아니야. 여기 임마 인벤 기사까지 떴잖아. 던전앤파이터 슈퍼 계정 논란. 여러분들 지금 제가 영상 찍고 있는 시점에서 어, 인벤도 이제 기사를 떴어요. 지금 슈퍼 계정으로 의심되는 유저 등장, 궁뎅이 맨단이라는 모험가 닉네임, 카시아스의 다수의 직업 캐릭 보유. 자, 처음 논란을 제기한 디씨 유저는 십이 강 이상 여러가지 아이템. 아까 보셨죠? 지금 굉장히 고증폭 캐릭터들이 말도 안 되게 어? 타임라인에 증폭 성공이 하나도 기록이 돼 있질 않아요. 그래서 운까지 떨어졌다고 추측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타임라인, 네, 기록이 없습니다. 자, 강화 정보가 아예 없었어요. 근데 일반 유저는 누락이 되더라도 한두 개만 누락되고 몇 개 누락 안 되는데, 어?
연기마스터님 감사합니다. 감사의 의미로 에어비스 삼 개월 구독권 선물 드렸습니다.
아, 고마워요. 자, 보이죠? 이게 인벤까지 이 정도 기사를 쓸 정도면은 이제는 그냥 더 할 말이 없는 것 같아.
뭐하냐 팝콘 안 가져오고.
아무래도 인벤이나 이런 사이트 분들은 아무래도 네오플에 뭐 인터뷰도 하고 뭐 기사도 쓰시는 분들인데 솔직히 나쁜 기사 쓰고 싶겠어요? 그런데 지금은 쉴드가 안 될 정도로, 사실 저도 그렇죠. 저도 던파로 먹고 사는 놈인데 저조차도 편을 들어주기에는 너무나 증거 자료 정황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지금 세 개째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닉네임도 똑같다는 게 이미 지금 증명이 되었고, 그리고 일월 달에 강화 유출 사건, 그 아이디가 엉덩짱맨, 그리고 오늘 사건이 터지자마자 길드 탈퇴, 그리고 열 시 되기 전에 진각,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말도 안 되는 증폭의 타임라인이 없는 것들, 이 모든 게 정황상 운영자의 슈퍼 계정이 맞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 영상으로 쓸쓸한 일이지만 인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저도 슬픕니다. 어, 다행히도 뭐 오늘 공지가 이렇게 뜨긴 했지만 사실 이 공지만 가지고는 부족하죠. 그냥 오늘 점검 끝나면 무조건 공지 뜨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어쩌다 이런 사건이 터졌을까. 그래도 솔직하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진짜.
어시스트 기록 찍어서 사진 올려놨어요.
어디요? 어시스트 기록 사진이요? 봐봐요.
자, 우리 아까 인시향이라고 올 십삼 증 한 아저씨 아시죠? 아저씨인가요? 그런데? 증폭 온도 차이. 올 십삼 증 한 아저씨. 자, 여기 보세요. 그리고 아까
명기마스터님 일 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만. 차이가, 어, 온도 차이가 이거 뭐야. 자, 화면을 좀 당겨봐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인시향 계정입니다. 이게 타임라인들. 와, 몇 증폭, 몇 번 실패했는지 기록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 자, 보이시나요? 그리고 아래가 운영자의 슈퍼 계정. 근데 신기한 건 성공을 했다는 기록이 없어요. 누락치고는 단순하게 뭐 오류로 한두 개 누락된 게 아니라 수십 개, 아니 백 개 이상이 기록이 안 돼 있죠. 네, 더 이상의 쉴드는 불가능입니다. 이것이 이번 <laughs> 이름조차도 말하기가 좀 그렇지만 궁뎅이 맨단 게이트 사건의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저 운이 안 좋으셨던 겁니다.
응, 아니야. 템을 창조해서 그런 거야.